존경하는 삼십구만 세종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운동 갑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이현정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세종시 로컬푸드의 안전성 관리체계 개선에 대해 제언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세종형 로컬푸드 운동이 시작된 지 팔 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싱싱장터 참여 농가는 다섯 배 이상 증가했고 장터의 품목수도 세 배 이상 늘어났으며 최단 기간 최다 매출을 달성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또한 공공급식 지원센터를 통해 우리시 백사십사 개 학교에 로컬푸드를 공급하고 있으며 올해부터는 어린이집 삼백이십 개소에 친환경 농산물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로컬푸드 확산 노력을 인정받아 지난해 말에는 농식품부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주최한 지역 먹거리 지수조사에서 우리 시가 에이 등급을 받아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세종시 로컬푸드 위상에 걸맞는 안전성 관리 체계는 아직 갖춰지지 않은 실정입니다. 우선 로컬푸드 안전성 관리를 위한 전담 부서가 없고 관리 인력과 검사기관이 분산되어 있어 업무 총괄이 부재합니다. 또한 잔류 농약 검사 수요 대비 검사 가능 건수가 턱없이 적어 로컬푸드의 신뢰성 확보를 위한 역량이 부족한 상, 상황입니다. 그리고 검사 결과 부적합 판정을 받아도 일 년 출하 정지 또는 재검사 후 기준 충족 시 통과하는 등 제재 기준이 약하다 보니 농가에서도 안전성 관리 의식이 낮습니다. 우리 시가 열악한 여건 속에서도 로컬푸드 안전성 관리를 위해 노력해왔고 전국적으로 인정받는 수준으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허점이 많은 현 체제로 언제까지 이러한 성장세를 담보할 수 있을지 우려스럽습니다. 본 의원은 현 상황에 유감을 표하며 개선을 위한 세 가지 방안을 제언하고자 합니다. 첫째, 세종 로컬푸드 자체 인증제를 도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에 로컬푸드 통합 인증 시스템 도입을 시도했으나 당시에 싱싱장터 운영 안착을 우선시해 안전관리 체계 마련이 미뤄졌습니다. 이후 지금까지 단발성 검사와 관리 방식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로컬푸드 안전관리 체계의 기본인 인증 시스템을 조속히 구축해 주시기 바라며 인증 기준은 식약처의 우수농산물 관리제도인 지에이피 인증 이상으로 설정할 것을 제안합니다. 인증제가 시행된다면 생산부터 유통 단계까지 식품 안전을 위협하는 각종 유해 요소들이 관리되므로 세종 로컬푸드의 안전성이 제고됨은 물론 타 지역 유통 기준도 충족해 시장 확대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둘째, 로컬푸드 안전성 관리팀을 신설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컬푸드 운동의 성공 사례로 꼽히는 완주에는 농산물 수거와 검사, 그리고 인증관리와 분석 인력이 총 아홉 명으로 구성된 전담팀을 두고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면 세종시는 현재 로컬푸드과 내에 직매장 운영과 공공급식 안전성 담당 인력이 각 한 명씩 있으며 토양 용수검사는 농업기술센터에서, 잔류농약검사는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소수의 인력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원화된 현 체제의 한계를 개선하기 위해 로컬푸드 안전성 관리와 인증을 총괄하는 전담 인력 다섯 명 규모의 팀을 꾸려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보건환경연구원의 장비와 인력 확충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잔류농약 검사 건수는 매년 증가하고 있으며 얼마 전 싱싱장터 삼 호점이 문을 열었고 내년에는 사 호점도 개점을 앞두고 있어 요구 건수는 몇천 건으로 폭증할 것입니다. 여기에 아이들의 먹거리가 공급되는 공공급식센터의 농산물 검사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 의원이 제안한 인증제도가 시행된다면 잔류 농약뿐만 아니라 중금속, 유해물질 검사 항목이 추가되므로 인력과 장비 확충이 불가피합니다. 하지만 현재 담당 인력은 단 한 명입니다. 당장 올해 천여 건의 잔류농약 검사 수요를 예상하고 있으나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소화하기 어려워 일억 원의 예산을 편성해 오백 건의 검사는 외부 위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장기적 안목으로 전문 인력과 장비 확충이 외부 위탁 방식보다 예산 절감과 업무 총괄 측면에서 효율적임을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종시민은 물론 우리 아이들을 위한 로컬푸드의 안전성과 성장 동력의 제고를 위해 본 의원이 제안한 사항들을 적극 검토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